네, 안녕하세요. 동감노무사 박한울입니다. 상 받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냐마는 마냥 뭐 좋다라고만 말씀드리기는 애매하긴 하네요. 왜냐면 저랑 같이 수상을 하신 분들 보면 뭐 전혜선 노무사님부터 시작해서 워낙 쟁쟁하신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제가 이분들이랑 같이 단상에 서가지고 이 4명 중에 한 명으로 상을 받아도 되는 것인가에 대한 그런 좀 생각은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제가 상을 받을 줄을 전혀 모르고 있었던 게, 저희 노무사 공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부에서 이제 매년 이제 요 상을 할 때 추천을 타인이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이제 추천자가 누구인지도 지금 정확히 모르는 상황인데, 그래 봐야 제 지인분들 중에 한 분이시겠죠. 사실 대홍보라는 분야에서 받았기 때문에 제 친정인 YTN부터 시작해서 뭐 국민일보, 뭐 시사저널, 뭐 이런 소위 말하는 메이저 매체들의 좀 인터뷰가 나갔던 것들과 책을 쓴 게 아무래도 조금 더 크게 작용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조그맣게나마 북콘서트 같은 것도 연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행사나 어떤 이벤트 같은 것들을 좀 하다 보니까 대외 홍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어느 정도의 이런 메리트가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게 됩니다. 네, 저는 거꾸로 생각을 하면은 그만큼 노무사라는 직종이 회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노무사들이 언론 활용을 굉장히 잘 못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거는 제가 워낙 그런 쪽에서 와서 더 그렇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실력적으로도 좋으시고 그 의도도 좋으셔서 언론인 입장에서는 진짜 좋은 아이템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조금 더 대외적으로 내보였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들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뭐 너무 법인 단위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단위로 행사 같은 것들을 많이 개최를 하는 편인데, 이런 것들이 사실 제대로 홍보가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이 진짜 좀 안타까웠거든요. 왜냐면 내용들을 보면은 나쁘지 않은 것들이 되게 많아요. 뭐 굉장히 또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직장 내 괴롭힘 관련 컨퍼런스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포스터까지는 어떻게 만든다고 쳐도 제가 그게 보도자료가 나가고 뭐 이런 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수많은 보도자료가 나오는 상황에서 그 보도자료 챙겨보기도 기자들이 바쁜데, 그냥 포스터만 보고서 갑자기 기자들이 아 이거 괜찮은 행사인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연락을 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예를 들어 뭐 이번처럼 정기총회를 할 때도 아, 총회 개최합니다. 우리 특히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뭐 노동법원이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뭐 이런 내용까지 좀 같이 있으면은 사실 기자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적어도 단신 한 꼭지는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좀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점이 내부에 있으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노무사분들이 아무래도 기존 직업이 있으셨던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노무사로 시작을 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언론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내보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은 좀 매력적으로 홍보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제가 연차가 낮은에도 불구하고 제가 뭐 공인 노무사라는 직업 자체를 홍보하는 사람이냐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제가 기본적으로는 뭐 정책 활동을 하더라도 고용 노동 관련된 정책 활동을 할 것이고, 이런 것들 다 종합을 해보면은 결국 제가 그냥 노무사로서 어쨌든 타이틀을 달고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뭐 일종의 공인노무사 직업에 대한 이런 홍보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이 상을 받게 되면서 좀 자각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제 이제 주된 직업이 뭐냐라고 했을 때 당연히 제가 무슨 활동가로서, 무슨 정책 활동가로서 지역에서 활동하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제 주 직업은 결국 노무사가 되는 건데, 제가 뭔가 밖에서 잘못하게 되면은 거창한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노무사 욕을 먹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조심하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좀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 제가 먼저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노동법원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는 저도 좀 천천히 다뤄볼 생각입니다. 왜냐면 아시다시피 이게 지금 굉장히 좀 첨예한 상황이기도 하고, 정확히 말하면은 노동법원이 어떤 식으로 설립이 된다는지에 대해서도 사실 확정된 부분이 없어요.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토픽으로 삼아가지고 다루려고 하면은 그게 정확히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공부가 되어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제가 기자할 때도 노동법원 엄청 설치하자고 했었는데 그때도 맨날 흐지부지 되면서 사실 별 내용이 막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았었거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당장 법원이 설치되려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야 됩니다. 이제 법원 조직법도 바뀌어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노동위원회라는 기관에 대한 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노동위원회법도 따라서 바뀌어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공인노무사법 바뀌는 것도 굉장히 타격이 있을 것이며, 이제 저희 업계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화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 노무사들의 이제 소송 대리에 관한 부분, 이제 현실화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뭐 그건 저희가 지금 장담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일종의 뭐 변호사법도 바뀌어야 되는 소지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현재로서는 변호사만이 소송을 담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관계 법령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서 이게 바뀌는 게 먼저인데, 그런 면에서는 이게 단기간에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전혀 아니라고 봐요. 저희 새로운 국회가 이제 회기를 이제 시작을 할 예정이고, 그러면 이제 그 회기 시작의 첫 번째로 사실 이거를 그렇게 막 바로 다룰 수 있는 문제냐? 뭐 그런 거는 이제 내부에서도 논의를 해봐야 되는 문제일 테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조금 윤곽이 잡힌 다음에 말씀을 드리는 게 저로서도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정확한 의사 표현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노동법원에 대해서 저도 뭐 하고 싶은 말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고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뒤로 미루는 쪽을 선택을 했다라는 점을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썸네일에도 써놨지만 ESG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전에 영상에서 최소한 노무사님이랑 몇 번 언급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ESG 심사원 자격을 좀 취득을 했습니다. 한국준법진흥원이라는 곳에서 이제 그 심사원 자격을 취득을 했는데, 진짜 옛날 제 시대 대학생 때로 돌아가면은 이게 결국 저희 CSR이라고 아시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파생됐던 여러 가지 말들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공정무역 커피라고 가끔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커피를 채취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굉장히 뭐 학대를 많이 당하고 뭐 그런 커피는 우리가 불매를 하겠다, 이거는 옳지 못하다, 이런 내용으로서 시작한 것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담론을 형성하게 된 게 이 지속 가능 경영 ESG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많이 화제가 됐던 건 사실이지만 굉장히 추상적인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선뜻 수익 구조화를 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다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이 ESG를 선도하고 있는 단체가 이제 유럽연합이거든요. EU에서 공급망 실사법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법이 하나가 통과가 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ESG는 결국 이 환경이나 사회 그리고 지배 구조라는 요 ESG 요 세 개를 이제 기업별로 공시를 하게 만드는 거예요. 저희 회계 공시 시스템이 있는 것처럼 지속 가능 경영 보고서라는 거를 작성을 하고 그거를 대중에게 공시를 하도록 하는 것이 이제 EU발 이 지속 가능 경영 보고에 대한 핵심이거든요. 저희가 쉽게 말하면 원청과 하청 관계라고 하잖아요. 그 원청에만 부과되는 것이 아니라 공급망 사슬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자동차도 모든 부품을 현대 자동차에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뭐 하청 업체도 있을 것이고, 당장 정말 멀리 가면은 이 철, 이 어쨌든 알루미늄 내지 철로 만드는 것들인데, 그럼 이런 것들은 어디서 수입을 해왔나라는 이 모든 과정, 절차가 다 공급망이라는 서플라이 체인이라는 흔히 말하는 N차 벤더까지도 실사 부분에 포함을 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공급망 실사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최근에 EU에서 이 공급망 실사와 관련된 법, 정확히 말하면 directive죠. 이제 지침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급망 실사를 할 때는 이런 이런 방식으로 해야 한다. 그리고 어느 정도 규모의 기업들이면 무조건 공급망 실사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법제화가 되면서 당장 2026년부터 시행을 해야 된다라는 기로에 서게 됐습니다. 이게 EU발이라서 여러분들이 아니 그럼 우리나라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유럽에 수출을 안 하는 기업이 몇 개나 있겠습니까? 당장 저희가 이름 아는 기업들은 다 수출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유럽에서 안 파나요? 반도체 하이닉스 이런 거 유럽이라고 안 파는 거 아니잖아요. 요즘 세상이 어느 나라 하나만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팔게 되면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처럼 대외 수출이라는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나라에서 거의 모든 회사들이 다 포함이 된다라고 봐야겠죠. 대기업들 뿐만 아니라 그 대기업에 이제 납품을 하게 되는 N차 벤더라고 하는 이런 하청 업체들까지도 당장 26년부터는 뭐 제한적이겠으나 공급망 실사라는 부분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수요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노무사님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유행에 뒤처질 수는 없잖아요. 제가 완전히 선도할 수는 없을지라도 최근 업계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쉽게 말하면 이제 돈 냄새가 나는 분야를 이제 찾아간다라는 개념을 쓸 수도 있는 건데, 작년부터 해서 건국대학교에서 경영 컨설턴트 자격도 따고 했는데, 사실 이게 뭐 한 번만에 어떻게 많은 걸 배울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최근에 또 최수환 노무사님이 이 한국준법진흥원에서 하는 특히 이제 노무사들이 접근하기 쉬운 공급망 실사에 대한 부분을 실무 담당자로서의 어떤 과정이 열렸다라고 해서 최수환 노무사님은 3월 달에 이미 듣고 오셨고, 저도 그때 같이 들으려고 했었는데 뺄 수 없는 일정 겹치다 보니까 5월로 미뤄가지고 이번에 과정을 듣고 이제 심사원 자격을 취득을 하게 된 겁니다. 물론 이게 뭐 사실 뭐 국가 자격증은 아니고 민간 자격증이다 보니까 뭐 당장 뭐 이거를 취득했다고 해서 엄청나게 제 인생이 바뀌고 그런 건 당연히 아닐 거예요. 그리고 특히 경험이라는 게 자격증보다 어떻게 보면 훨씬 중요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최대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공급망 실사를 일단 빨리 나가보는 게 저의 주된 목적이 될 것 같고요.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이제 공시를 해야 되는 의무는 우리나라도 똑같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우리나라 차원에서도. 그래서 이미 뭐 관련된 조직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환경적인 부분이랑 굉장히 민감한 기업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는 삼성전자나 포스코 이런 것들 아직 강제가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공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제가 보기에는 이런 수요가 나타날 수 있는 상황에서 원래 모든 것이 제도가 이 실무를 좀 후행적으로 따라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쪽도 어떤 공인된 자격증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제가 이런 자격증이라도 따서 좀 수행을 하고 어떻게 보면 시장을 선점 내지는 뭐 따라가기라도 하고 있어야 나중에 뭐 이런 기회가 다시 찾아왔을 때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해서, 노무사들이 전통적인 업역만 해서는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시대는 확실히 지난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보면 노무사들이 라이센스의 그물 안에 갇혀서, 울타리 안에 갇혀서 그 안락함에 다른 쪽을 안 찾아보고 계시는 노무사님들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연차가 좀 있으신 노무사님들 중에서는. 물론 그분들 중에서도 저희보다 훨씬 더 먼저 하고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도태되는 노무사가 돼서는 안 될 거잖아요. 당연한 얘기지만. 그래서 앞으로도 지속가능 경영에 대한 부분은 저도 좀 열심히 더 공부를 하고 특히 실무적인 경험을 쌓는 그런 기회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이번 주 정말 행복한 주였습니다. 어쨌든 제가 나름 되게 큰 자문사와도 계약을 한번 하게 됐고 이런 상까지 받게 돼서 참 어떻게 보면은 1년 하고도 2개월 정도가 되고 있는 시점에 어떤 리워드가 돌아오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기도 한데, 그렇다고 마음 놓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시작이잖아요. 제가 뭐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뭐 월천 노무사가 되기까지는 아직도 수많은 고난과 역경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어느 정도 내가 노력했을 때 돌아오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는 제 스스로 이제 어떻게 보면 검증을 받은 상태인 거잖아요. 요즘만큼 개업하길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시즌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열심히 일한 만큼 100%는 아니더라도 돌아오고 운이 나쁘지 않았던 지난 1년이었다를 돌아보게 되고, 동시에 이제 앞으로 또 뭘 먹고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면서 직업인으로서의 탐구를 계속 고찰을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 영상이 나가는 날 기준으로는 이미 노무사 1차 시험이 아마 치러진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험지를 좀 보고 이렇게 리뷰를 하려고 그랬는데 시험지가 아직 안 나왔더라고요. 공인노무사 1차 시험 이번에 굉장히 거의 대격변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많이 바뀌었는데 제가 풀어보려고요. 저도 좀 궁금하잖아요. 이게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문항수도 늘어나고 뭐 여론을 보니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된 것도 사실인 것 같아가지고, 뭐 노동법이야 솔직히 좀 틀리면 쪽팔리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 외에 뭐 경영조직론이나 뭐 특히 민법은 제 생각엔 제가 꽈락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데, 어쨌든 전체 문제가 되지는 않더라도 좀 풀어보면서 아 이게 이 노무사 시장이 이제 만만치 않아졌구나라는 거를 좀 느끼게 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볼 계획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제 유튜브 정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고 계셔가지고 저도 참 영광스럽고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